요즘 들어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고 모공도 커져 보이고 피부도 늘어지고 처지는 것 같고 딱 한 가지가 아니라 전반적으로 모든 게 다 무너져서 뭐라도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모든 게 다 엉망이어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이런 총체적 난국 피부 고민 한 번에 즉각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시술이 있는데요. 오늘은 요즘 너무나도 핫한 이 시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내일의 나를 위한 건강한 피부 가이드. 안녕하세요. 내일피부의 피부과 전문의 닥터동주입니다.
원장님, 피부가 총체적 난국일 때 관리 말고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시술은 뭐 없을까요?
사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 번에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시술은 존재하지 않죠. 다만 이 상태에서 첫 단추로 굉장히 합리적인 시술은 있습니다. 일단 내 피부가 총체적 난국이라고 하면은 어떤 특정 하나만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피부가 건조하고 모공 잔주름이 계속 보이고 피부가 늘어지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런 상태를 말하게 되는 거죠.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 근데 문제가 많아서가 아니라 기준이 전혀 없는 피부 상태라는 겁니다.
뭔가 피부 탄력이 막 떨어지고 처지고 이러면 리프팅이 먼저 생각될 것 같은데 리프팅을 하면 되는 건가요?
사실 이렇게 오시는 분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러한 상태에서는 리프팅을 받으셔도 효과를 보기 힘들어요. 리프팅 효과가 굉장히 짧게 지속되거나 아니면 내가 받은 게 뭔지 효과를 전혀 체감하지 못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피디님, 혹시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피부도 어느 정도 기본값은 깔려 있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일리가 있거든요. 쉽게 말해서 피부를 받쳐주는 튼튼한 구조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피부 안에는 조금 유식한 말로 Extracellular Matrix 라고 하는 세포외 기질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걸 비유하자면 피부 세포들이 자라고 활동할 수 있는 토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섬유 아세포와 같은 농부와 같은 세포들이 토양에서 콜라겐과 엘라스틴, 히알루론산을 계속 만들어내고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토양에 도대체 어떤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젊을 때는 이 토양에 회복되는 속도가 이 소모되는 속도보다 더 빨라서 금방 피부가 회복을 하게 되는데요. 노화가 진행되면 토양이 오히려 황폐해지는 속도가 가속화됩니다. 이 상태에서 리프팅 시술을 받아봐도 초반에 살짝 효과가 있는 것 같지만 이 토양이 받쳐주지 못하다 보니까 효과는 금방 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럴 때 제가 보는 기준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의 토양은 당겨줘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기본적인 구조를 받쳐줘야 되는 것인지 이를 구분하는 겁니다. 피부가 많이 지쳐있는 상태에서는 먼저 피부 환경을 정리해주는 쪽을 저는 먼저 권해드리고 있죠. 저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첫 번째로 고려하는 시술로 스킨 부스터를 보통 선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스킨부스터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원장님이 추천하시는 시술은 뭔가요?
총체적 난국에서는 피부 구조 자체를 보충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요즘 스킨 부스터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시술이 있죠. 바로 리투오입니다. 리투오는 잔주름 탄력, 한두 가지만 집중해서 좋아지는 시술이 아니에요. 소위 육각형 스킨 부스터라고 설명을 하는데, 피부결, 모공, 보습, 윤기, 탄력, 유지력 이 6가지를 전반적으로 다 끌어올려서 피부의 전체 밸런스를 맞춰주는 시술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굴의 총체적인 난국일 때 가장 좋은 스킨 부스터로 추천드리는 거예요.
리투오 요즘 진짜 핫하잖아요. 막 압구정 피부과에서는 품절 사태까지 일어났다고 하던데 진짜 그렇게 인기가 좋은가요?
사실 저도 요새 리투오를 구하기 못해가지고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환자분들 문의가 와도 리투오 재고 상황을 보고 거기에 맞춰서 예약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리투오의 국내 유통을 담당하고 있는 이 LNC 바이오라는 회사가 사실 그렇게 대기업이진 않아서 리투오 수급에 사실 한계가 있는데요. 그래서 요즘은 이 셀르디엠이나 주부아셀 같은 비슷한 종류의 다른 수급이 좀 더 용이한 제품도 함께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세 가지 제품을 모두 사용해보면 어떤 특정 제품이 특출나게 좋은 것 같지는 않고요. 각각의 제품마다 장점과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기회가 된다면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스킨부스터 하면 리쥬란도 유명하잖아요. 리쥬란이랑 리투오는 뭐가 달라요?
이것도 쉽게 제가 비유로 말씀드려보면은, 리쥬란은 이 약간 손상된 토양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비료를 주는 것과 같고요. 리투오는 이미 황폐해진 토양에 새로운 흙을 추가로 보충하는 방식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리쥬란은 토양이 어느 정도 반응할 여력이 있을 때 서서히 자연스럽게 재생되는 원리에 가깝고요. 리투오는 토양의 힘을 잃었더라도 환경 자체를 바꿔주기 때문에 체감 효과가 상대적으로 빠른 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토양을 복원해주면 그 다음에 뭐가 달라지는 거예요?
사실 토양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그 위에 자연스럽게 여러 세포들이 모여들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토양만 바꿨다고 이 식물들이 바로 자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물이 잘 스며들어야 되고요. 영양분도 충분히 잘 이동해야 되고요. 산소도 공급되는 길이 필요하죠. 이런 게 다 갖춰졌을 때 그제서야 식물이 잘 자랄 수 있습니다. 피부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리투오가 들어가게 되면요, 지방세포나 새로운 혈관의 형성이 같이 유도가 되기 시작해요. 그러면 산소와 영양이 세포까지 더 잘 전달이 되겠고요. 세포들이 더 오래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피부 겉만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토양과 순환 환경까지 개선시키기 때문에 체감 효과도 그제서야 빠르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투오 시술 받으신 분들은 보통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세요. 피부가 쫀쫀해졌다. 잔주름이 다리미로 쭉 핀 것처럼 매끈해졌다. 속건조가 좋아졌다. 얼굴이 전체적으로 반짝이고 화사해졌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진에서보다 실물에서 차이가 더 많이 난다. 이런 피드백을 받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정리하면 필러처럼 뭔가 채워진 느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피부가 건강해진 느낌이 드는 게 리투오 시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리프팅을 고민 중인 분들은 리투오도 같이 시술 받아도 괜찮아요?
일반적인 추천사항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리투오로 먼저 진평경을 개선시킨 다음에 그 다음 약 한 달 뒤에 리프팅 시술을 받으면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실제로 보면 해외에서 잠깐 들어오신 분이나 일정이 촉박하신 분에게 이러한 기준을 동일하게 적용하기는 무리가 있어요. 또 이 한 달이란 기준은 리투오와 리프팅 시술의 간섭을 최소화하기 위해 나온 기준이기 때문에 간격을 지나치게 길게 잡은 경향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리프팅 시술별로 리투오 시술 간격을 조금 더 자세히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고주파 시술입니다. 예를 들어 써마지, 덴서티, 올타이트 시술과 리투오 시술 간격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죠? 일단 고주파 열을 가하고 리투오 시술을 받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의문이 되는 것은 리투오 시술 직후에 바로 고주파 시술을 받아도 되느냐 인데요. 이미 리투오보다 먼저 앞선 스킨 부스터가 이런 의문점에 대해서 명확한 해답을 주었습니다. 바로 쥬베룩입니다. 쥬베룩도 시술 직후에 고주파 열이 가해져도 더 작은 입자로 쪼개지게 되면서 쥬베룩의 활성 정도가 더 높아지게 되는데요. 그 결과 쥬베룩의 유지 효과나 콜라겐의 재생 능력이 오히려 더 증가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리투오의 경우에도 최종 콜라겐 산물에 열을 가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강화되고 튼튼한 콜라겐 상태로 바뀌게 되거나 또는 더 작은 입자로 분해되게 되면서 인체 내에 더 빠르게 잘 흡수될 수 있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고주파 시술 전후에 리투오 시술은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초음파 시술입니다. 이 울쎄라와 같은 초음파 시술도 리투오 전에 하는 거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리투오 시술 직후에 울쎄라 시술을 받게 되면 함께 들어간 생리식염수에 의해서 초음파의 굴절률이 바뀔 수가 있어서 이 열점의 깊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투오 시술을 받은 경우라면 울쎄라는 적어도 일주일 정도 띄시고 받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온다와 티타늄입니다. 이 경우가 특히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리투오 직후에 온다나 티타늄을 받게 되면요, 함께 들어간 생리식염수나 또는 미세한 출혈에 의해서 이 수분이 빠르게 증발되면서 피부에 화상과 같은 심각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투오 시술 직후에는 온다나 티타늄을 절대 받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적어도 3일에서 일주일까지는 간격을 띄고 온다와 티타늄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리투오는 그럼 그냥 정해진 대로 맞으면 되는 건가요?
절대 아니죠. 사실 리투오 회사가 정해준 가이드라인이 있는데요. 시술하는 회사에 따라서 희석하는 비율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희석하느냐 또는 어떤 추가 성분을 섞느냐에 따라서 효과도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피부가 얇고 건조한 분은요, 리투오를 조금 더 묽게 해서 자연스럽게 퍼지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탄력이 조금 떨어지신 분들은 리투오 농도를 조금 높여서 진하게 해서 이 지지대 역할을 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추가적으로 PDRN과 같은 재생물질이나 히알루론산 같이 뭔가 물을 빨아들일 수 있는 성분을 추가적으로 첨가하는 걸 고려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입 깊이도 시술 목적에 따라서 보통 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깊은 층은 보통 진피 아래에 있는 피하지방층을 말하게 되겠고요. 보통 캐뉼라로 조금 진하게 리투오를 사용해서 구조적인 지지 목적으로 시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에 반해 얕은 층에 주입을 할 때는 유두진피층에 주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보통 인젝터를 사용하게 되겠고요. 시술 효과도 피부결이나 윤기나 잔주름이 좋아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육각형 스킨부스터라고 말씀하셨는데 특히 효과가 좋은 부위도 있나요?
세 가지를 이야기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입 주변이죠. 입 주변에는 피부가 얇고 움직임이 많기 때문에 필러나 보톡스로는 한계가 있어요. 리투오가 특히 효과를 볼 수 있는 부위입니다. 두 번째는 눈 및 눈가입니다. 필러처럼 볼륨 효과가 아니라고 한다면 이 피부 탄력을 좋아지게 하는데 리투오가 눈가에서 굉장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손등입니다. 손등도 피부의 노화 사인이 잘 드러나는 부위인데 이 부위에 리투오를 해도 은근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무리 좋은 시술이라고 해도 리투오도 단점이나 부작용은 당연히 있겠죠?
당연히 있겠죠. 리투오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보니까 그 시술 목적을 헷갈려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가장 중요한 게 리투오를 볼륨 목적으로 맞으시면은 진짜 돈 날리실 수 있어요. 특히나 이마 필러나 팔자 필러를 기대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리고 모든 시술이 그렇지만 리투오도 부작용 가능성이 있는데요. 대부분 가볍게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입 주변 같은 경우에는 멍이나 붓기가 생길 수 있겠고요. 너무 얕게 주입하면은 결절이나 뭉침이 생길 수 있지만 다른 콜라겐 부스터에 비해서 빠르게 소실되기 때문에 특별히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리투오는 무언가를 과하게 바꾸는 시술은 아닙니다. 피부 환경 자체를 정상화시키는 시술입니다. 피부가 총체적으로 무너진 느낌일 때, 또는 리프팅 효과를 원하실 때, 또는 과한 변화는 싫고 자연스러운 변화를 원하실 때, 이럴 때 가장 먼저 고려해 볼 수 있는 선택지가 바로 리투오입니다. 오늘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릴게요. 지금까지 내일피부의 피부과 전문의 닥터 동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